제가 여러분들이 집회하는 데 나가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마로니에 공원에서 연설을 하고 내려와서 이렇게 보니까 어떤 아주머니가 가방을 메고 길 옆에 앉아 있는데 그때 추운 겨울인데 그 흔해 빠진 두터운 잠바 하나도 안 입고 정말로 너무 추위에 떨고 앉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주머니 별로 옷 입은 거 보니까 지킬 만한 재산도 없는데 가진 놈들 다 가져가든지 말든지 뭐하러 여기 나와서 싸웁니까? 부자들도 다 안 나오는데 이랬더니 이 아줌마가 나보고 삿대질을 하면서 아저씨 마이크 잡고는 근사한 얘기하면서 아이 자기 거 지키러 나온 줄 알아요? 내 거 지키러 나온 게 아니고 나라 지키러 나왔어요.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주 한방 얻어맞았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조원진 대표를 만나서 아니 어떤 사람들은 태극기 들고 대한문 앞에 나왔다가도 그 자리에 주저앉으니까 도지사도 되고 국회의원도 되는데 당신은 왜 여기 나와서 고생을 하느냐 그랬더니 국민이 달아준 배지인데 내가 시험 쳐서 된 것도 아닌데 내가 이 국회의원 300명 중에 이 태극기 애국자들을 누군가를 앞장서줄 사람이 있어야지 저까지 거기에 주저앉을 수가 없어서 나왔습니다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나오신 여러분들이 훌륭하고 여러분 앞에 서 있는 반장도 아주 훌륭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당적을 바꾸라 그러길래 기꺼이 바꿨어요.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아니 당신은 무슨 국회의원 하라 그래도 안 하고 시의원 출마하라 그래도 안 하고 구의원 하라 그래도 안 하더니 뭔 욕심이 생겨가지고 가로롭게 그 조원진 당에 가가지고 그 늙은 사람이 주책 떠느냐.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. 대한민국의 아짜 애국자는 다 거기 모였어. 근데 내가 죽기 전에 거기에 참여해야지. 안 그러면 저승에 못 갈 것 같아. 내가 우파를 했다는 얘기를 부끄러워서 못한단 말이야. 너희들은 정신이 없는 사람들이야 아직도. 뭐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최민 따지고 식구 많은 데 가고.